안녕하세요. 엄마 강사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처럼 외국어 강사의 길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좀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아이를 낳고서는 출강 업체에 소속이 돼서 이제 기업으로 출강을 나가고 있습니다. 성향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저처럼 시간적 제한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출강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 많죠. 출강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기업과 선생님을 매칭해주는 출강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 업체들의 선생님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원서를 넣으셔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인이라든지 이런 구인 사이트에서 이제 중국어 출강이라고 입력을 하고 거기에 어느 지역에 몇 월부터 몇 월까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타입의 선생님을 구한다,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아니면 초급 선생님인지 고급 선생님인지 이런 것들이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고 해당한다고 생각하면 지원을 했었는데 나중에 여러 번 이렇게 지원을 해보고 났더니 그 광고들은 거의 이미 선생님이 확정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조금 거리나 이런 것들이 괜찮은 곳을 올려놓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물어보죠. 그 수업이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됐냐 물어보면 아, 이미 다 결정이 난 상태고 나중에 이제 면접을 좀 보고 선생님 등록이 되면 이제 수업을 진행해보자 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구직 사이트에서 이력서를 넣으면 일단 전화가 오겠죠. 전화가 오지 않으면 <laughs> 떨어진 거라고 생각하시고 일단은 반가운 전화가 오면 전화 자체에서 1차 테스트를 하는 곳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날짜를 잡아서 와서 봅시다 라고 하는 곳도 있어요. 제가 한 4군데 정도 면접을 받고 지금은 3군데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의 조금 특징들이 다 있어서 정리를 해볼게요. 한 곳은 먼저 전화로 간단한 사항들을 물어봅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이 가능한지, 선호 지역은 어딘지, 그리고 중국어 테스트를 조금 전화로 해도 괜찮냐라고 물어보시면서 자기소개나 이런 걸 시킬 줄 알았더니 학생들에게 수업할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걸 중국말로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중국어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면접 날짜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곳은 바로 면접 날짜를 이제 잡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어학을 가르치는 직업이니까 시강을 준비를 해달라고 합니다. 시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곳은 5분 이내에 자유 주제로 알아서 강의를 준비해 주세요 하는 곳도 있고요. 어떤 곳은 바자문에 대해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콕 집어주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 초급 수준에서 5분 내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오시면 저희가 준비해 드릴게요 하고 그곳에서 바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무 제한이 없이 알아서 5분을 준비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경우는 그 5분 안에 기승전결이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시작을 지난 시간 복습 유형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했었죠 하면서 시작을 하고요. 오늘의 내용은 이겁니다 하면서 어법 포인트도 드러낼 수 있도록 헷갈리는 중국어 두 개를 비교하면서 그 주요 내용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리해 볼게요 하면서 또 마무리 짓는 느낌까지 5분 안에 짧지만 다 보여주는 정도로 준비를 하나 정도는 본인이 갖고 계시면 좋아요. 그래서 언제 누가 시키더라도 몸에 배어 있으면 바로바로 어색하지 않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초급 하나, 중급 하나, 고급 하나 준비해서 갖고 계시면 어떤 자리에 가셔도 당황하지 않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어법을 하나 정해주고 그 부분을 준비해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사전에 그 어법으로 기승전결해서 시간 내에 준비를 해서 가면 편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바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저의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현장에 딱 갔더니 먼저 발음 테스트를 하더라고요. 한국 선생님도 중국 선생님도 모두 발음 테스트를 한다고 합니다. 한국 선생님들은 한국인 특유의 잘못하는 성조가 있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중국 선생님들은 또 지역이 여러 곳에서 오셨기 때문에 그 지역에 묻어나는 그런 말투가 있나 그런 것들을 확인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음을 먼저 읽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본문을, 대화문을 하나 주고 한 5분 정도 시간을 주세요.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담당자분들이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10분 정도 수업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 안에 제가 알아서 단어도 뽑아야 하고 어법 포인트도 뽑아야 하고 그걸로 이제 뭐 패턴으로 갈지 아니면 어법 시간처럼 갈지 그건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중요한 거는 처음과 끝을 모두 보여줄 수 있는 기승전결 형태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곳은 제가 하는 이 강의를, 시강을 찍는 곳도 있어요. 왜 찍는지 여쭤보면 지금 저를 직접 보신 분들보다 더 높은 결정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석하지 못하셨을 때 보여드리고 모두 같이 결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의 경우는 또 고객사에게 똑같은 어법으로 여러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데 그 고객사에 맞는 선생님을 이렇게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라고 영상까지 함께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도 있으니 길이 길이 <laughs> 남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자신감 있고 단정하게 하고 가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시강을 진행하는 곳의 환경은 또 회사마다 다른데요. 어떤 곳은 학원이 같이 운영되는 곳에서는 학원 강의실을 하나 빌려서 정말 수업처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카페테리아 같은 데서 작은 스터디룸 같은 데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 회사의 회의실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곳에서 하더라도 떨리지 않도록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소개를 이제 중국어로 보통 물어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유학 갔다 바로 돌아와서 이제 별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서도 막 이력서를 넣어본 거예요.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중국말로 소개를 해보세요 했더니 생각보다 쉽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에 제가 또 하나를 딱 준비해놨죠. 자기소개에는 뭐 나의 경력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이사항이 있고 어딜 졸업했고 이런 것들, 그리고 내가 강의를 할 때 중요시 여기는 거, 강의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한다, 이런 것들을 저는 녹여서 한 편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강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자기소개에 그런 분야를 좀 넣어서 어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는 이렇게 중국어로 물어보는 곳도 있지만 그냥 한국어로 물어보는 경우도 대부분이에요. 제가 미리 보내놓은 이력서를 보시면서 경력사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보십니다. 이때는 누구와 얼만큼을 했는지, 그리고 그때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이런 것도 물어보고요. 또 제가 과거에 했던 것들을 다 찾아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이런 스타일로 하셨는데 지금은 어떤 스타일이신지, 이렇게 가능한지, 그리고 또 아이가 있는데 수업 가능한 시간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현실적인 문제를 많이 물어보는 것 같고요. 준비되어 있는 자기소개 외에도 저의 경력사항을 보면서 그 안의 내용들에 대해서 막 돌발적으로 질문을 하니까 저의 중국어 실력이 잘 갖춰져 있지 않으면 금방 들통나기 쉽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내 스스로에 관한 중국어 멘트들은 준비를 해두셨다가 어떤 질문들이 날라와도 다 이렇게 받아칠 수 있도록 <laughs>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면접을 진행하고 나면 이제 당사에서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렸다가 얼굴 보면서 확인만 하려는 경우에는 그날 바로 페이도 결정을 하고 그리고 계약서도 쓰고 갑니다. 그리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 윗분들과 좀 더 상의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연락을 드릴게요 라고 해서 추후에 한 번 더 계약사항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페이 제도도 다 회사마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곳은 저의 출강 총 경력을 가지고 그걸 토대로 본인 회사에 이 정도 경력이면 이거부터 이렇게 진행하는 곳도 있고요. 회사 자체에서 수업을 얼만큼 했는지에 따라 돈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이 회사에 소속이 돼서 뭐 1년간 이만큼 몇 시간 수업을 했으면 얼마, 그 이상을 했으면 얼마, 이렇게 회사 규정대로 주는 곳도 있고요. 또 아예 높은 금액을 처음부터 받으면서 이 금액을 쭉 계속 동결해서 받는 경우도 있고, 학생들의 평이 좋거나 출석력이 좋아서 인센티브처럼 선생님의 평에 따라 이제 올라가는 경우도 있답니다. 그래서 그거는 회사에 따라 본인 성향에 따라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계약까지 진행을 하고 나면 수업을 이제 어떻게 받는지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대부분의 곳은 전화나 문자로 저에게 연락을 넣어줍니다. 이러한 수준의 수업이 몇 월부터 몇 월까지 월수금인지 화목인지, 그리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 1대1인지 그룹인지 이런 것들을 저에게 정보를 주시면 제가 가능하면 매칭이 되는 거고, 불가능하면 프리랜서기 때문에 그냥 못한다고 그냥 자유롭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곳은 수업을 딱 주면 바로 매칭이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곳은 여러 명의 선생님을 1차적으로 지원을 넣어주려고 연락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한번 넣어보고 되시면 다시 확정 연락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다른 스케줄이 좀 겹칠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확정인지 아니면 조금 기다려 봐야 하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큰 회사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출강업체는요, 그 출강업체 사이트에 고객사들이 요청한 수업들을 홈페이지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걸 보고 이 수업은 나한테 맞겠다라고 해서 지원을 하면 그쪽에서 지원한 선생님들을 추려서 이제 고객사에 넘기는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업이 매칭이 돼서 수업 확정이 나게 되면 메일로도 저에게 고지를 해주시고, 그 수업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이라든지 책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매니저님과 한번 미팅을 하게 돼서 전달을 받게 됩니다. 매니저님과 미팅을 할 때는 이제 어떤 곳으로 가게 되는지 구체적인 주소라든지 몇 시까지 만나서 사전 미팅을 하는지, 또 앞으로 월말 평가나 보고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학생들은 몇 분이 있고 학생들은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달받고, 제가 궁금하거나 이제 제 특이사항이 있다면 전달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 이후부터는요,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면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이 펼쳐지겠죠. 그래서 오늘은 파트 1으로 출강업체 등록부터 수업이 확정나서 미팅하는 것까지 제가 그냥 제 경험을 토대로 쭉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리고 세부적으로 체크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이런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강사를 꿈꾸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짜요!